나 도망갈 거야. 나 도망갈 거야. 으, 으, 배고파. 빵이라도 먹어야지. 아, 빵 상했어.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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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이, 이제 뭐 먹지? 쉴 곳이라도 없나? 응? 응? 뭐지? 개집인가? 아니면 여기에 거지라도 살았던 건가? 어? 뭐지? 이걸 보는 사람에게 이걸 본다면 당신도 거지겠지. 거지면 십삼 다시 일 번지로 오게나. 어, 십삼 다시 일 번지. 십삼 다시 일 번지로 출동. 일단 가자. 가자. 응, 십삼 다시 일 번지면 여기 근처인데. 여긴가? 어? 십삼 다시 일 번지. 아, 맞다. 똑똑똑. 들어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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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그래. 왔구나. 너도 거지지? 네. 어, 둘이 같이 사나 보네. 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거지 신세 너무 힘들어요. 아저씨, 왜 자꾸 도망가요? 그럼 여기서 살겠니? 어, 정말요? 감사합니다. 예. 넌 여기서 자면 된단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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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응? 어디 가시나 보다. 참 좋은 아저씨야. 그로부터 일주일 후. 예, 농사 좀 하고 와라. 네. 농사하러 가야지. 나나, 나나. 여기에 이렇게 농사하는 데가 있다고. 날 먹여주고 키워주고 하는데 이까짓 거 뭐. 힘들지도 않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어? 아니!
셋 양동이로 푹 푸면 되지롱. 나나나나나. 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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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라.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다다닥. 하나 둘 셋. 퉁탕. 와, 잘 자라겠다. 아, 여기 안 심어졌네? 안녕, 닭아? 널 먹어버리겠다. 아, 어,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이렇게. 훌쩍. 아, 차가. 어차. 아줌마 다 있어요. 아, 그래? 그럼 좀 쉬거라. 네. 와, 여기, 여기 아줌마. 여기 아줌마는 참 좋아. 음. 자, 그럼 여기 상자에 이거를 넣어놓고, 응? 아, 맞다. 이것도 넣어놔야지. 와, 비 온다. 식물 잘 자라겠다. 후후. 더 많이 와라. 아, 아, 추워. 비가 오면 추수할 날이 곧 오네. 벌써 곧 있으면 가을이잖아. 나나나나나. 어, 장기 끝냈다. 어, 아줌마. 예, 예. 추수 좀 하고 와라. 벌써 가을이구나. 네, 하고 올게요. 아, 맞다. 에, 씨앗 갖고 가야지. 갔다 올게요. 그래. 나나나나나. 헛 점프. 자, 이렇게 추수를 한 다음 이렇게 씨앗을 심어준다. 이렇게 반복한다.
이렇게 톡 잘라주고 씨앗 심고, 어, 퉁퉁퉁퉁퉁퉁 퉁, 퉁, 두두두두둥 퉁퉁퉁퉁퉁퉁. 어, 모르고 흙을 팠네. 음, 이거 한, 이건 그냥 냅두자. 어어. 나 방금은 실수. 뭐 안 들어가죠? 나나나나나 농사를 하자. 나나나나나 추수를 했다. 동물에 가자. 아줌마 추수 다 해놨어요. 아, 그래? 알았다. 그럼 들어가서 쉬려. 네. 아, 반만 잘 수 있네. 지금 밥 안 해줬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여긴 뭐지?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응. 나나나나나. 아줌마 뭐하고 계셨어요? 티비 보고 있었지? 네, 저랑 같이 봐요. 호, 재밌다. 나나나나. 아줌마가 티비 보고 있으니까. 그쵸. 뭐지? 오, 주방이구나. 오. 나나나나. 자, 이제 신세도 많이 쉬고. 응. 이제 가야겠다.